왜 근데 그 색했어요?
파란색이 마음에 드니까.
염색 자주 해요?
아니요. 가끔씩.
친구는 많이 있어요?
네.
가장 친한 친구는 누굴까요?
승기는 승기를 친해졌고 저를 놀리 저를 승기를 친해졌습니다.
음, 음,
승기. 그리고 선윤이라는 애가 있는데 제가 일 학년 선윤이하고 달라요.
음, 음, 음.
근데 진짜 친합니다.
그럼 매일 뭐 하고 놀아? 아,
학교 운동장에서 그네 타고 놉니다.
게임은 뭐 좋아해요?
게임이요? 마인크래프트요.
마인크래프트로 뭐 만들었는데요?
집이랑 뭐
주하나, 너는 사원 이런 거 만들었잖아. 무덤도 만들고.
주안이요?
너, 너.
나?
음, 타지마일 그것도 만들고.
아, 타지마할 미로.
음.
그건 제가 엄청 힘들었습니다. 와, 이 년 지나고도 안 만들어져서 자, 절규될 뻔했습니다. 이렇게 생긴 그림이 있습니다.
그게 뭐야?
융코의 절규라는 그림.
<laughs> 그래서 절규됐어?
네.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지금 몇 분 지났습니까?
사 분, 오 분 이제.
이 분만 더 지나면 젤리가 완성됩니다.
<gasps>
싫은데?
싫은데 내가 어쩔래, 그지? 월, 한이님도 이쪽으로 오세요. 인사 좀 하게. 한이님? 한이님?
네.
빨리 이쪽으로 오세요. 자, 두둥두둥 우리 한이를 소개합니다. 아까 잠깐 보셨죠? 이쪽으로.
딴, 딴, 따다단, 따다다다다다,
따다단다. 어, 멋있게 등장합니다. 예. 형아 옆에 앉아주세요, 한이님. 자, 안녕하세요 해야지.
따다다, 두두두두.
안녕하세요 해야지. 한이님? 한이님? 몇 살이에요?
일곱 살입니다.
한이님. 일곱 살입니까? 머리 왜 이렇게 예뻐요? 누가 해줬어요?
삼촌,
삼촌이.
우리 아빠 친구입니다.
삼촌이 아빠 친구인데 왜 머리를 해주시나요?
미용사라서요.
아하.
자기만 주한이는 놀러갑니다.
주한이는 장난감이 더 좋은가 봐, 그치?
네. 이쪽으로 돌려주시죠.
아, 저기를 돌리고 싶은데 못 돌려요.
<laughs> 그렇겠죠.
왜? 왜? 지저분해서.
잊어버렸어요. 돌리고 싶은데 그거는 음 다른 영상 올릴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할 게 깨끗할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덧 자, 거의 다 되어갑니다, 시간이.
몇 분 지났어요?
음, 오, 사, 삼, 이, 일, 땡. 가져와봐.
음, 알겠습니다. 주한이님, 그죠? 여기 아닙니다.
둘 다 같이 와요. 됐어? 된 거 같아? 앉아봐. 주한아, 너도. 안 됐어? 앉아봐. <gasps> 앉아봐, 앉아봐. 우와, 대박.
탱탱탱탱.
탱탱, 탱탱. 자, 우와.
오,
갑니다. 엄마 갑니다.
오, 오.
<gasps> 완전 포크가, 우와, 살아있어, 젤리. 우와.
젤리가 살아있어요. 젤리, 젤리.
이거 터진다.
응. <gasps> 봐봐, 봐봐. 우와, 잘 됐어?
오, 튜브를 넘는 돌고래입니다.
자, 그거는 하나 완성. 그 다음, 한이도.
하나 완성입니다. 한이 꺼내줄게요.
한이. 네. <gasps> 한이야, 조심.
오, 무지! 오!
봐봐, 뭐야?
옆을 한번 보죠.
한이 봐봐, 봐봐. <gasps> 뭐야, 걔는?
옆을 한번 보죠. 엄청 예뻐.
우와, 우와, 무지개색이야. 그치?
네.
자, 두 개 완성됐고, 또,
꽃게랑,
꽃게랑,
꽃게랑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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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꽃게도, 우와, 최고인데?
네, 해파리, 오!
오, 해파리.
해파리입니다. 이게
저도 이제 세 개 뽑, 뽑아야 되겠어?
눈 역할.
아니, 지금 방금 왜 우시, 왜 웃으세요?
아빠가 봐서.
<gasps> 우리,
근데 나 하나 먹어도 되지?
그렇죠.
<gasps> 한이가 벌써 걘 누구야? 악어야? 한이?
저도 이제 세 개를 꼽을 겁니다.
아빠? 아, 먹는 거야?
됩니다.
음, 맛있다.
자, 자, 가루 찍어 먹을 거야?
가루 찍어. 이게 가루가 아니라 눈입니다, 눈.
응, 구슬? 눈?
여보, 이거 세 개 들어있다?
눈, 여기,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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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눈에 장착.
어디 눈 생겼어? 봐봐.
눈.
<gasps> 아, 걔 이렇게 눈 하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네.
한이도 해봐. 한이도 이런데 눈, 눈 박아봐, 이런 데다가.
고된 눈이 크게
<gasps> 우와.
한 번에 완성.
와.
악어는
음,
먹어, 이제. 어때?
휴식 시간.
저는 안 됩니다. 아직이요.
엄마는? 별로야?
맞습니다. 예. 한번 먹어.
원이 먹어, 원이.
어, 안 돼! 눈이 다 튀어나왔어. 형아, 어떡해?
맛있는 표정. 아, 맛있어. 이런 표정. 맛있어, 진짜? 잘 샀지, 엄마?
네.
응. 애기도 먹어봐요. 먹는 거 엄마가 볼게요.
눈이 다 튀어나왔습니다.
한이야, 먹어봐요. 엄마 찍어줄게요.
눈탱이가 다 튀어나왔습니다.
<laughs> 두 번째. 맛있어? 뭐야, 무슨 소리야, 이게? 오독오독 소리가 나.
이것도 뿌려 먹는 건데,
음.
포커입니다. 여기 있답니다. 자, 이렇게 찍어서
음, 어때? 하나? 주하나, 맛이 어때? 헉! 오독오독 소리 나.
이게 콜라볼 맛입니다. 콜라볼.
애기도 한번 그거 조금 아 해서.
아,
콜라 맛이래.
눈인 거 콜라 맛.
어때? 주하나? 콜라 맛이야? 별로야?
사이다 맛인데?
맛있어?
땀장판이 됐네.
자, 이제 우리 그만할까요? 빨리 와서 인사하고 끝.
잠깐만요. 치운 영상. 치우는 영상.
주한이도 여기서 이제 인사하고 끝.
이거 빨아들여.
야, 그거 먹는 거잖아.
아, 이거.
그래, 그거 먹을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딱딱해서.
못 먹어? 버릴 거예요? 안녕. 응.
안녕.
안녕.
응.
주한이, 한이, 안녕.
안녕.
안녕. 주한아, 안녕.
안녕.